저희야 슉 해.
예! <laughs> 와, 엄청 크다. 어, 나 이거 망가지려고 한다.
아니야, 안 망가져.
아니.
여기서 저까지 들고 가는 게 지치겠다. <laughs> 쟤 여유가 넘치지 밑에 해가지고. 나는 왜 저러구나.
저기는 뭐야, 이유빈! 자기가 자기 거를 봤더니. 야.
어? 우빈이 왜? 우빈이 코 왜 그래?
엄마 형아가 안 놀아줘.
우빈이
아빠가 맨날 이렇게 하잖아.
아, 그래서, 그래서 코 나왔어?
이 엉덩이에 뭐야? 이거 아빠가 이렇게 한다.
우리 일로 와봐.
일로 와. 형아, 안, 우빈아.
나 그냥 물놀이 그만할래.
왜? 더해.
아니, 영으로 안 놀아주니까 나.
아, 그럼 여기서 모래놀이 해, 그럼 앞에서. 이리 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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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래놀이도 안 하고, 수영도 안 하고 와.
여기 앞에 있으면 따뜻해. 어디로 와?
아니, 열로 오라고. 엄마가 그냥 옷, 아니, 아니.
아니, 이거 네 거 옷 이거 해야지. 그러면 이거, 입- 그거, 그거 입고 이거 옷 하나 더 입고 있으면 발은 말라야 털려, 우빈아. 지금 못 털어.
야, 이거 다 걸어버리자.
우와! 오, 성만아 너 거야?
아니, 신건이 형 거.
우와!
저건 사도 돼, 하나?
어, 나 이거 좀 갖고 싶었어.
아, 살까, 이거?
이거, 그, 이거 근데 플라스틱 아니야, 고리?
영양 그때 고민했었는데. <laughs> 아니, 이 플라스틱 고리에 그냥. 플라스틱. 근데 비누로 써도 될걸요?
아이, 스댄으로 사야지.
아, 뭐, 알, 야, 스댄이 얼마나 무거운데. 이거 꼴대?
아니지, 이런 거 웍 같은 건 얼마나 무거운데.
근데 걸 게 없는데요?
걸 게 없어, 이게 다야?
아니, 근데 또,
빨리 걸어봐. 아, 이거 뚜껑이라도 걸어봐.
뚜껑. 아이씨, 먼지 들어가.
그러니까 저건 덮어놔.
아니, 어차피 씻어서 써야 돼.
야, 이걸 걸어놔? 야, 세다.
이거 엄청 무거워.
근데 이게 탄탄해.
봐, 이거 괜찮네. 멀쩡하네, 냄비도. 야, 근데 이건 너무 좀 그렇지 않아?
이게 여기다 국자랑 이제 그런 거 거는 거야?
너무 냄비만 걸어놨다, 그죠? 내 것도
야, 무슨 거지, 다리 밑 거지도 아니고 냄비 걸어야 돼?
진짜 이런 거 걸어야 되는 거야? 가위 이런 거, 형님?
그러지.
아, 이게 너무 감성 안 맞는데? 우빈이 걸어.
우빈아, 우빈이 여기 걸어줄까?
아니, 왜?
아니야, 알았어. <laughs> 얼굴 왜 그래?
괜찮죠, 형님? 양쪽으로. 그러면 주머니를 막 넣는 거야.
아, 가위하고, 그것도 사야
어, 어.
승건아.
되겠네.
아니, 승건아.
그것도 구천 원인가 그러더라고.
너 장비 다 방출하고 안 할 것 같더니 자꾸, <laughs> 자꾸 질러?
자꾸 뭐가 하나씩 나오는데?
어?
세탁기도 사고 싶은데, 지금.
큰일 났다. 막둥아, 뭐해?
나
어?
여기 누워있을 거야.
뭐라고?
누워있을 거야.
안 들려? 크게 얘기해야지.
누워있을 거야.
누워있을 거야? 영상 찍으라며.
나 누워있는 것도 찍어야 돼. 어떻게 편하?
누워서 코딱지 하는 것도 찍으라고?
어.
헐.
또 가서 또 놀아, 신나게.
지원아, 이거 튀김 또 먹어.
일로 오세요.
재야, 지원아, 맛있냐?
네, 아직 안 먹어봤어요, 근데.
바깥에서 먹으니까 더 맛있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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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거 안 하냐, 이제 니들은? 우빈아, 맛있어?
뚜껑 해줘, 우빈아?
야, 누워.
거기?
올라와.
빨리 갖고 와. 안 그러면 이거 못하게 할 거야.
음, 음.
야, 근데 이게 성만아, 니 거보다 좀 커 보인다?
이게 대용량.
아, 그래?
아니야, 이거, 이게 하나 더, 이거보다 하나 더 있어.
사이즈가 있어?
이거가 더 큰 게 있어?
여기 이거 더 작은 거 있네.
두 개, 두 개 이렇게 있어.
걸려놨는 거.
오, 오, 죽었다.
이게 일로 들어가야 돼.
야, 여기다. 조심, 조심, 조심.
유빈, 너 그거 지금 하면 좀 이따가 안 된다고 해준다. 빨리 해!
지현아, 던져, 빨리.
유빈!
아, 얘 좀 크다. 좋네. 저 위에, 나 떡 빠져.
아? 그래? 그럼 뭐, 아, 여기 남자 주연 배우 있잖아, 여기.
아, 남주인공?
어, 남주인공.
뭐야? 승태 씨하고 나는 뭐야, 그럼? 블록이야?
쿠웨이트 박하고 들러리? <laughs> 그 감초, 감초.
다음에 우리가 주인공 합시다, 승도 씨.
네?
감초, 감초.
타격적으로 하고 와야 되겠는데?
그러게. 어떻게 하고 오지? 난 비키니 입고 올게, 승도 씨. 다각 드로즈 입고 와.
얼굴에서, 안- 얼, 얼굴에서 안 되면 뭐라도 해야지.
야, 성만이 처음에 이거 방송 나왔을 때, 영상 나갔을 때, 정호가, 어?
네.
맹구가 성만이 모를 때 영상을 보고, 누군데 그렇게 잘생긴 애가 나왔나 했대잖아.
네.
어, 비주얼 차이는 좀 나더라.
어, 어,
셋이 조개구이 먹었을 때.
어. 처음에, 아니, 성만이 처음 나왔을 때, 야, 누군데 저렇게 잘생긴 애가 나왔냐 했대잖아. 한마디 해?
뭐 형님? 고기, 고기 열심히 굽고 있을게요.
기본이지 뭐.
뭔 고기예요?
소고기. 왜? 소고기 싫어?
아니요. 뭔 고기인지 궁금해서 그랬어요.
어. 보빈아! 이제 와.
이게
또 애들,
아유, 야, 숯불에 가서 맛없는 고기가 있겠어?
맛있어?
애들 어디다 줘?
나 여기다 줘.
뜨거 형님.
탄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음, 음, 음.
엄청 새까만데?
소스 찍어 먹어봐.
음.
우리 물을
맛있다. 아, 뜨거워, 씨.
안녕.
아유, 고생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아우.
뭐 탄다.
야, 먹고 나서 아무 말 없이, 아, 탄다가 나오면 나오면 어떡해.
아, 형, 고기가 더 중요하니까.
아, 그래?
태우면 안 되지.
소금이 나서, 난데?
아, 야채, 그래. 아, 이거, 요거 대가리만 반도 잘라서 먹고. 어.
음. 기가 막힌 거야.
괜찮아?
응.
어디 가게?
랄랄랄랄.
고기 또 혼날라고.
재야, 지원아, 맛이 어때?
그냥 맛이지. 맛은 그냥 맛이지.
네, 좀 소감을 얘기해봐, 리액션을.
소고기는 약간 짜요. 소고기니까 소고기 맛이지.
나, 정답. <laughs> 이장금이야?
소고기는 소고기 맛이지. 그럼 맥주 맛도 아니고 술 맛이야?
재야, 근데 왜 짜?
뭔가 짜요.
저 소금을 많이 찍었나?
어, 완전 이게 아니다. 소금 안 찍고 쌈장이 그냥 콩통 당기는데? 너무 안 짜서.
우빈이 맛있어? 어? 많이 먹어?
쌀은 먹고 싶은 사람이 알아.
엄마, 고기가 안 씹혀.
고기가 안 씹혀? 왜 안 씹혀?
야! 이게 털이냐? 이게 털이 나가지고 안 씹힌다고?
엄마! 야, 엄마 고기가 안 씹힌다고.
우빈이는 엄마 더 조그맣게 해줄게, 그럼.
꼭 작기만 하게 했는데.
감자, 좋다.
감자.
감자 먹어.
야, 우리 이거 하자. 아, 아니. 아, 아하.
아침부터, 아, 아침부터?
아니, 나는 조금밖에 못했어. 나는 한 번밖에 못했어.
우빈아, 형아들 하고 나서 사이좋게 해. 우는 소리 하니까 형아들이 안 놀아주는 거야. 야, 진짜 난민촌이다, 여기는.
이건 어디 거니? 뭐? 이거? 사립인가? 사립? 어. 우리는 치킨 너겟 항상 사놔. 그냥 이렇게 튀겨놓으면 애들이 먹어. 저기 케첩 찍어서.
어, 색깔, 색깔 되게 맛있어 보이네.
어휴.
치킨
하나 잡사.
응?
하나 잡사 따뜻할 때.
하나 잡사.
그래. 하나 먹어봐.
뜨겁다.
그 김말이, 김말이 되게 좋아해.
어, 어.
맛있어?
맛있어, 이거. 나도 잘 안 먹었는데 가끔 먹으면 맛있더라.
하지?
애들은 되게 좋아해.
어이구.
자꾸 귀찮으니까 냉동식품을 자꾸 사잖아.
응, 언니, 귀찮다.
한번 하나 먹어봐. 시켰나 봐.
응. 잘 먹어. 이제 잘 먹을 나이야.
응, 맞아.
음, 맛있어?
너무 편해. 에어프라이어 잠깐만 돌리면 되니까 한 칠 분 돌리면.
우빈아, 빨리 엄마한테 잘못했다 그래.
이것은 아빠, 나 배고파.
야, 너는, 그죠?
빵 있어, 빵.
게임하고, 배고프고, 게임하고,
제이야,
배고프고
배고프고,
지연아, 저기 저기 빵 있어.
게임하고 배고프고 게임하고 배고프고.
이거 왜 안 돼?
너무한 거 아니야?
에이, 그럴 수도 있겠지.
일로 와봐, 제이야. 아유, 손 많이 가.
왜 그래?
뭐가 지, 지금 된 거잖아. 봐봐, 아까 안 됐.
알아, 알았죠, 알았죠, 알았죠. <laughs> 알았죠, 알았죠. 하던 거 해.
맥주 한잔 먹어. 그냥 음료수는 없으니까.
우리가 알로에 주스 먹어.
응, 안 좋아.
성만이 하라 그래, 성만이.
뭐가 안 좋아? 왜, 왜 안 좋아?
이게 누나.
살아있지 않아요, 얼굴이.
번데기 나중에 먹고. 응.
피피, 피피 목소리만 할게요.
미나리부터 먹어, 미나리. 미나리 한 번 더 데펴 먹게.
응. 아, 미나리가 많구나.
리액션, 리액션 제대로 해라.
어, 미나리가 많으니까 미나리만 싹 건져서, 어, 성만아, 미나리부터 먹어.
리액션 제대로 해.
난 익히 이 맛을 알고 있어서.
우리 짠해야지.
아니, 감초 너무.
우리 짠해야지.
새우도 먹어봐, 새우.
짠!
짠, 짠.
어우, 냄새 좋다.
어머머머.
아유.
음. 음. 어머니의 손맛이 나네.
아, 저 지현이랑 나눠 먹기로 했어요.
그치?
수저를?
어머니의 <laughs>
수저가 없나?
얘들아, 내가 노래 들려줄게. 날아오르다 우리가 만나. 우와, 진짜 잘한다.
어, 표정을 봐야 돼, 표정을. 표정을 찍어줘야 돼, 오빠. 표정 너무 웃겨.
야, 형아, 이거 형아물이에요. 형아물을 왜 뺏은 거야?
입으로, 입으로 춤추는 거야?
아니, 손가락으로 춤추는 거야.
형아, 형아, 있었던 거 춤추네.
우빈아!
지금이야!
지금이야!
보고해야지, 제이야.
형님 커피 어디 있어요?
아니, 형아로 춤추.
저기 라커피 새 있고, 블랙은 이거 하나밖에 안 남았어.
어, 어, 라커피.
어, 형, 형 드셔.
우빈아!
야, 두꺼운 데로 해야지.
소셔가 이런 데서 나오더라고.
더 먹어.
어, 형아, 네모난 거 나왔다. 형아, 저렇게
아빠
야,
꽂은 거야?
우빈이 앉아.
맛있었던 거.
꽂아서 저렇게 네모내졌어?
오, 엄마 줘봐.
야, 잘 구워졌다.
맛있다.
너무 좋죠.
이게 기가 막힌데.
어, 저 밑에 건 녹아내리는구나, 이제. 다 익었다, 이거.
아, 이렇게 꼬지처럼 이렇게 도는 거 없나?
이거 저기 건데?
없나?
우빈이 건데?
없는데.
그 밑에 거 떨어져, 조심해.
어, 떨어진다, 녹는다.
우빈아, 이렇게, 이렇게 해서
밑에 거부터 먹어.
이거 우빈아 코 불어서 먹어.
아, 뭐 하고 왔길래 모래로 뒤집어 쓰고 왔어.
그냥 얼른 모래 덩어리잖아.
먹어봐, 얼른.
먹어야지, 우빈아. 살짝 이빨로, 이빨로. 그렇지.
그럼 늘어나, 그 조금.
어.
뜨거, 엄청 뜨거, 조심해.
먹고.
어? 아, 젓가락질 조금 뜨겁다.
저거 불어서 먹어.
나 이건 문제지?
다 익었어? 거기 하나 먹고 여기 하나 먹고.
뭐야, 그냥 부셔지잖아.
이거 국물 안 먹잖아.
안녕하십니까, 캠차입니다. 어, 저희 지금 캠핑 다 끝내고, 어, 저희 머문 자리 지금 깨끗하게 다 정리하고, 이제 마무리하고 이박 삼일 죽도 야영 캠핑장, 예, 서핑 겸 해서 즐거운 시간 보내고 저희들 이제 집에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